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이 믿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아멘. 오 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를 원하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할렐루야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죄악을 속하여 주신 주 내 속에 들어와 계시네. 십자가 앞에서 주 이름 찬송합시다. 할렐루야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저 앞에 흐르는 생명수 날 씻어 정하게 하시네. 내 깊은 정성을 다하여 찬송합시다. 할렐루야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내 주께 회개한 영혼은 생명수 가운데 젖었네. 흠없고 순전한 주 이름 찬송합시다. 할렐루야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주의 진리 위해 십자가 군기 하늘 높이 들고서 주의 군사 되어 용맹스럽게 찬송하며 나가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원수들이 비록 강할지라도 주의 군기 붙잡고 주의 진리 위에 용기 다하여 하며 싸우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산과 들과 바다 가는 곳마다 주의 공기 날리며 반갑고도 기쁜 승리의 소식
온 세상에 전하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아멘.
원수들은 예수의 손에 하나 없이 패하고
위로 아멘.
주의 공기만이 용맹스럽게 온누리에 날리네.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아버지,
내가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또 오늘 하루를 하나님과 함께 시작하게 해주신 주님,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주님이 개입하여 주시고 도와주셔서 오직 주님의 영광만 드러내는 삶이 되게 하시고 예수의 이름만 높여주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 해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인간적인 사사로운 감정으로 하나님 영광 가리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내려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을 붙잡아 주시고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악한 영들이 예수 이름으로 다 떠나기 십자가 보혈의 피로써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만이 주님 영광 받아주시는 이 대한민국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뜻을 실현시키는 아버지 대한민국 될 수 있도록 은혜와 능력으로 역사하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합니다. 아버지 혼란한 새 아버지 하나님 대한민국의 하나님 장, 창조의 질서가 회복되게 하시고 하나님 섭리가 아버지 대한민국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주여 복음이 증거되는 온전한 믿음의 나라로 하나님 대한민국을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대한민국이 바로 서게 하시고 하나님 영광 드러낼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말씀으로 세워주시고 아버지 기도와 믿음으로 세워주시기를 원합나이다. 주여 하나님, 이 코로나 아버지 통하여 우리가 정말 더 겸손하고 낮아지게 하시고 하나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아버지 인정하게 하시고 주여 주님만 기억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한 믿음을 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복음 증거의 대한민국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꾸어질지언정 꾸임받지 않는 대한민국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영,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더러운 병마가 떠나가게 하시고 건강한 대한민국 될 수 있도록 은혜와 자비와 아버지 성령 충만하게 역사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거짓의 영이 떠나가게 하시고 음란마귀 사탄 모든 우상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파헤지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오직 주님의 이름만 높여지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원합니다. 하나님 교회를 붙잡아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교회가 하나님 아버지 집이 오니 기도하는 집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우상들이 떠나게 하시고 음란마귀 사탄 귀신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물러가게 하시고 아버지 교회에 예수님이 주인 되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목회자들을 붙잡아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목회들이 하나님 말씀으로 바로 세워지게 하시고 오직 복음의 진리만 증거될 수 있는 하나님의 종이 되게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더러운 귀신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물러가게 하시고 거짓의 영이 떠나가게 하시고 음란마귀 사탄 귀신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물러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주님 하나님의 붙들린 하나님의 선택받은 종으로서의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나이다. 아버지 교회를 도와 죽어가는 영혼들이 살아나게 하시고 아버지 병든 자가 치유받게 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하는 예배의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아버지 교회가 되게 하시고 우상을 멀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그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다스리고 통치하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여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기도할 모든 일들을 주님께서 기억하시고 아버지 대한민국을 위해 헌신 충성 봉사하는 아버지 우리 국군 장병들 아버지 기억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그들의 삶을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모든 시험들을 넉넉히 이기고 승리하게 하시고 하나님과 더 친밀한 아버지 교제 가운데 아버지 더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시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믿음으로 담대히 살아가는 복된 인생들이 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는 아버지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군장병들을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아버지 건강하게 아버지 날씨가 추워지고 있습니다. 몸도 마음도 영혼도 건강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마음에 있는 모든 아픔과 상처들을 치유받게 하시고 모든 스트레스 예수 이름으로 다 떠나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으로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그곳에 서로 사랑하고 배려하고 아버지 이해하면서 아버지 그 험, 아버지 힘든 시간들을 잘 견디고 이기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정말 하나님 아버지 그들의 삶이 아버지 앞날의 모든 일까지도 주님께서 책임져 주셔서 아버지 그들이 꿈꾸고 소망하는 일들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하시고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그곳에 있는 영혼들 한 영혼 한 영혼을 다 붙잡아 주시고 악한 생각을 다 떠나가게 하시고 아버지 어, 군인들이 아버지 힘들다고 자살하지 않도록 자살의 영이 떠나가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들의 소망과 희망을 주시옵소서. 꿈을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대한민국에 쓰임받는 거룩한 믿음의 아버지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은혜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원합니다. 아버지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부모 없이 살아가는 고아들이 있습니다. 주여 하나님 그들의 영혼 속에 주님 찾아가 주시고 만나주시고 말씀하시고 깨닫게 하여 주셔서 그들의 앞날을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셔 이곳까지 왔다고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증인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부모는 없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의 부모가 되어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빠, 아빠 아버지를 아버지 아버지 섬기며 사랑하며 사랑받으며 살아가는 아버지 우리 고아들이 될 수 있도록 지켜주시고 함께해 주시옵소서. 더러운 귀신 예수 이름 물러가게 하시고 아버지의 모든 만남 가운데 좋은 만남을 갖게 하여 주셔서 살 소망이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믿음 가운데 온전히 서지는 든든한 반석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나이다. 주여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아버지 영적으로 육적으로 고통당하는 영혼들이 있습니까? 주여 하나님 아버지 그들의 영혼 속에 주님 찾아가 주시고 내 구조를 정상으로 회복시켜 주시고 연약한 체질을 강한 체질로 만들어 주셔서 아버지 내 머리가 맑게 하시고 아버지 건강한 머리가 되게 하시고 건강한 예수 그리스도의 생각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눈 아픕니까? 주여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눈을 뜨게 하시고 영의 눈으로 하나님 말씀을 깨달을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귀가 아픕니까? 주여 귀에 하나님 하나님 말씀을 듣게 하시고 하나님 찬양을 듣게 하시고 하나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코가 아픈 영혼이 있습니까? 코로 하나님 아버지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하나님 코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숨쉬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입이 아픕니까? 주여 이가 아픕니까? 주여 아픈 이들을 깨끗하게 치료하시고 건강한 이로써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 복음을 증거하는 증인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목이 아픕니까? 목 디스크 예수 이름 어깨가 아픈 거 아버지 예수의 모든 무거운 짐들을 다 주님 앞에 맡기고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시는 주님만 바라보고 믿음으로 담대히 살아가는 영혼 되게 하시고 하나님 하나님을 더 사모하게 하시고 더 하나님을 간절히 찬양하는 믿음의 기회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믿음이 성장하고 성장 성숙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역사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명하니 더러운 귀신아 떠나갈지어다. 악한 병마가 예수의 이름으로 물러가게 하시고 우리를 병들게 하는 더러운 귀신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함께 하시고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함께 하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삶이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모든 믿음의 삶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나쁜 생각들, 더러운 귀신들 아버지 이 눈으로 좋은 것을 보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볼 수 있는 눈이 되게 하시고 아버지 음란마귀 사탄 예수의 이름으로 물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다리, 아버지 아버지 허리 아픈 영혼 있습니까? 주여 허리를 든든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복음의 증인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발을 튼튼하게 하시고 아버지 주여 무릎을 튼튼하게 하시고 하나님만 찬양하고 하나님만 경배하며 하나님만 높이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나이다. 주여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사단의 권세들을 예수 그리스도로 결박시켜 주시옵기 바라 간절히 기도하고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예수님 모르는 영혼들을 주님 찾아가 주시고 만나주시고 말씀하시고 깨닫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그들이 하나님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여 함께 하시고 그들의 영혼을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선택하여 주시고 아버지 특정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아버지 살게 해 주시기를 원합나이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믿음에 떠난 영혼들 많습니다. 주여 하나님 그 실족한 영혼들을 다시 주님께 불러주시고 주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여 예수의 이름으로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더 하나님 주님을 찾을 수 있는 마음을 주시고 은혜를 내려주시옵기만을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주여 레게스바와레스와라라리라리라리라리라리라 하나님은
예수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내
아버지
예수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
주의 찬양을 예수를 아버지.
음.
내 주는 언제나
음.